안 하던 거는 안 하는 이유가 재미없어서 안 해요, 지금. 그러니까 연습도 안 해, 그래서. 연습장에서. 진짜.
잘하네. 오, 개쎄.
아, 아, 진짜. 일본 어떻게 이겨. 따귀가 아니고, 귀싸대기 맞았어, 귀싸대기.
강호동 같이 생겨가지고.
<laughs> 뭐, 머리 개 큰데 귀 다 맞았어.
머리 만져준 거야?
머리카락도 없어, 옆에.
뾰족하게. <laughs> 뾰족하게 머리 모아준 거야.
<laughs> 머리카락도 없어, 옆에. 아하. 공레이트니? 왜 이렇게 세?
어, 여기까지다? 아, 꺼져. 어우.
여기 싫어, 여기 싫어. 아, 진짜.
<laughs> 낙이 맞았어.
아, 너무 느려, 도일, 진짜. 도일 어떻게 이렇게 이속이 느릴 수 있지?
도일이 머리통이 큰데 얘가 손이 크네 또.
일단, 아, 스텝이 있어서 너무 부끄럽다.
전투장비 이런 거니.
아니, 근육 다지기 어디다 쓰냐고, 레이튼이랑.
와, 개쎄.
녹았어요.
아, <laughs>
스텝 쓸 줄 알았지, 씨.
안 쓸라고 했다가 안 그러면은 너 끌 것 같. 야, 너 딱이 맞아가지고 옆에 스크래치 생겼다, 야.
이거요?
어.
똑같이 만들어줄게요.
<laughs> 나 차려입고 있는데 지금.
<laughs> 빨리 와. 더블 lariat로. 아, 일버 쓰지 말라고. 아, 이거 슈아가 너무 짧아.
뭐야?